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국민연금 환헤지 기대감으로 환율 장중 1465원으로 하락을 했다. 지난 주말까지 천정부지로 올랐던 환율이 거의 1486원까지 갔었습니까? 거의 1500원까지 치고 나갈 그런 기세였는데 그만큼 환율이 상당 부분 위기감을 불러오기 충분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환율이 살짝 꺾인 건 국민연금 환헤지 물량이 나올 것으로 지금 기대감이 깔려 있기 때문인데, 헤지라는 것은 그만큼 위험률을 좀 낮춘다는 그런 의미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1월 초에 1,500원 정도 환율이 치솟을 가능성이 높다. 트럼프 취임 직전까지 계속적으로 1월 20일까지는 환율이 상승세를 유지하다가 이후에 이 유동성 확대로 인해서 환율 부분이 살짝 좀 꺾일 수 있는 그런 기대감도 있습니다. 글로벌 달러 강세에도 원화 약세 폭이 지금 크지 않은 건 그래도 국민연금의 환헤지 물량에 대한 경계감 때문에 해석이 되는데요. 극단적으로 환율이 오른 상황이 5일 연속 지속이 되면 해외 자산 10%까지 환헤지를 할 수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국민연금이 이렇게 되면 매달 약 40억 달러를 매도할 수 있는 관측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국민연금에서 환헤지 물량이 나오면 환율 안정에 기여할 것이다 라는 어떤 기대감이 있다라는 얘기죠. 그러나 환율 자체가 지금 상당 부분 많은 변수 속에 지금 그 가운데 놓여져 있기 때문에 가장 큰 변수는 미국의 트럼프 행정부 출범 아니겠습니까? 이후에 어떤 식으로 이 달러 강세가 진행이 될지는 거의 반반의 확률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유동성 확대로 인해서 오히려 통화가치, 달러 가치가 좀 떨어질 수 있다. 아니다. 보호무역 때문에 무역전쟁이 발생하게 되면 중국과의 어떤 무역관계 안에서 우리나라가 상당 부분 샌드위치 그런 위치에 처해 있기 때문에 환율 부분에서는 상당 부분 폭등할 수 있는 그런 위험성도 충분히 있다라는 얘기죠. 이런 환헤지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있었지만 결국 오늘 토요일인데 1460원대로 주말에 끊었습니다. 근데 1472원까지 지금 0.03% 지금 오르고 있어요. 최고 1472.9원까지 오르고 있죠. 이렇게 환율 부분이 상당 부분 이 한국 경제 2025년에 있어서 아킬레스건과 같은 아주 치명적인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건 물가를 직격할 수 있는 부분이 상당 부분 크기 때문에 환율을 정말 정조준해서 들여다 봐야 할 그런 어떤 상황인 거죠. 달러 인덱스도 108.95까지 지금 치솟고 있고요. 원화 1472원까지 올랐죠. 엔화 역시도 마찬가지. 중국 위안화 살짝 내려갔습니다.
유로화 역시도 지금 올라가고 전반적으로 모든 세계의 통화 가치가 이 달러 강세 때문에 상대적으로 뭐 이렇게 빨간 모습이지만 자체 통화 가치는 파란색으로 가치 하락이 우려될 수밖에 없다는 그런 상황이 찾아올 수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되면 고환율에 의해서 물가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꿈틀거릴 수밖에 없겠고, 스태그플레이션, 뭐 저성장에다가 물가까지 올라가게 된다면 이거 뭐 꽉 막혀버리는, 경제 부분에서 정말 혈맥이 뚫리지 않는, 렉이 딱 걸리는 그런 상황이 올 수밖에 없게 되는데, 이게 지금 전형적으로 12월 소비자 물가 지수가 1.9% 상승 국면을 보였습니다. 뭐 4개월 연속 1%대를 유지했다 하지만 이거 상승세거든요. 이게 2%대 될 수 있고 더 나가면 3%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영향이 크고요. 고환율 그리고 유가도 지금 살짝살짝 오르고 있기 때문에 상당 부분 3분기까지는 원화 약세가 계속적으로 지배적으로 이어질 가능성 높다는 얘기입니다. 게다가 지금 미국 경기가 상당 부분 좋습니다. 왜 초강달러로 갈 수밖에 없느냐? ISM 제조업 PMI가 49.3을 찍었습니다. 시장 전망치를 훨씬 웃돌았다는 얘기죠. 미국 제조업이 좋다는 얘기는 그만큼 밑불처럼 깔려있는 모든 경기적 순환이 상당 부분 미국에선 선순환되고 있다. 그만큼 골디락스를 향해서 가고 있는, 정말 말달리기를 하고 있는 어떤 미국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뭐 신규 수주 2개월째 확장세를 보이고 있고 고용은 조금 뭐 조정 국면에 있다고 하지만 역시 고용 지표도 좋아요. 경기 좋고 고용 좋고 물가 지표 안정적이고 정말 골드러시를 향해서 달려갈 수 있는 그런 어떤 미국의 경제 지표를 볼 수가 있는데, 반면에 이 유럽 쪽은 상당히 심각하죠. 독일, 영국, 프랑스 등 유럽의 주요국의 작년 12월 PMI가 대부분 전달 대비 하락했습니다. 유럽 최대의 경제국 독일 42.5로 전월보다 0.5포인트 떨어졌고요. 뭐 중간재 부분은 1년 사이에 가장 급속히 침체 국면을 보여줬고 제조업 고용자는 18개월 연속 줄고 있습니다. 영국, 프랑스도 전달보다 더 떨어져서 침체 국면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 그만큼 미국의 호황에 비해서 유럽 경기가 상당 부분 좋지 않고요. 또 나아가서 뭐 중국과 일본, 한국 역시 동아시아 주요 제조업 국가도 마찬가지란 얘기입니다. 중국의 작년 12월 PMI는 50.5를 기록해서 전월보다 1포인트 정도 내려갔습니다. 중국이 이 경기 침체를 좀처럼 엄청난 천문학적인 위안화를 때려 부어도 이게 제대로 벗어나지 못하는 그런 국면에 있고, 뭐 당장 1월부터 보호무역 관세 50% 미국이 탁 때려버리면 중국은 이게 더 이상 경기 침체에서 빠져나올 수 없는 상당 부분 장기적으로 경기가 늪속에 빠질 가능성 높다는 얘기죠. 이런 영향을 고스란히 받을 수밖에 없는 한국 경기 지표 역시 마찬가지. 1월 전망치는 PSI 75로 지난해 12월보다 21포인트 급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뭐 글로벌 경기 침체, 유럽에서부터 뭐 중국, 일본, 한국까지 상당 부분 경기 선순환이 되지 않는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Fed가 뭐 올해 금리를 두 번 정도 내릴 수밖에 없다라고 뭐 긴축적 발언을 했지만 이게 미국만 잘 된다고 뭐 독야청청 할 수 없는 거거든요. 유럽도 뭐 아시아 쪽도 어느 정도 교역국, 상대국이 상당 부분 경기 순환은 어느 정도 좀 잘 돼야지 미국도 좀 호황을 계속적으로 이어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올해의 두 번의 금리 인하 계획은 네 번으로 더 확장될 가능성 높겠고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유럽 경제 엔진이 식어가고 있고 뭐 폴리코노미 현상이 일어나서 상당 부분 뭐 불안정성이 계속해서 확장될 수밖에 없겠고, 뭐 브릭스 국가 역시도 상당 부분 달러 강세 때문에 뭐 등이 떠밀려 나갈 정도로 상당 부분 어려운 점이 많죠. 그래서 Fed가 시장의 유동성 공급 여력이 충분히 있을 수 있다라는 것으로 지금 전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상황이 뭐 이렇게 되다 보니까 한국 부동산 시장이 뭐 지금 아파트 팔리겠어요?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앞으로 한국에 벌어질 심각한 자산 시장의 상황, 뭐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단어가 될 것 같고요. 지방 미분양만 뭐 14,000가구 지금 남아 돌고 있고 76% 지금 급증하는 추세입니다. 분양가가 앞으로 더 오를 텐데 이렇게 고금리에 고물가에 갇혀 있으면 아파트 시장은 보나마나 뭐 뻔하죠. 25년만 최소다. 그만큼 30년 가까이에 뭐 이를 정도로 최소 분양 물량으로 쪼그라들 전망인데, 뭐 일각에서는 이렇게 공급이 줄어들면 아파트 값이 다시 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지만, 워낙에 지금 미분양 물량이 많고 매매 시장에서의 어떤 이 매물도 본물처럼 튀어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상당 부분 공급 부분은 그리 뭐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봐요. 그만큼 지금 경제 펀더멘탈이 안 좋아지고 게다가 돈이 잘 돌질 않아. 기본적으로 자산시장에서 유출과 유입이 좀 자연스럽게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게 제대로 되지 않으니까 뭐 부동산 아파트 시장 자체에서도 자금 선순환이 안 되는 관계로 상당 부분 뭐 거래량은 내리꽂힐 수밖에 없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뭐 서울 자치구 절반이 집값 하락 보합으로 지금 가고 있고요. 영끌족 경매도 지금 최다를 찍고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 값이 이번에 9개월 만에 지금 꺾였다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우, 지겹다 지겨워. 이제는 좀 정상화되기 위해서 집값이 확실하게 체감적으로 느껴질 만큼 하향화로 가야 된다는 얘기죠. 국내 뭐 소비 심리 극도로 지금 뭐 내수 경기도 상당 부분 어려운 부분이 많기 때문에 이런 어떤 소비 심리 위축 부분도 아파트 시장에 굉장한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 가능성 높습니다. 이걸 뭐 단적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이 분양시장 아닙니까? 검단 신도시, 서울과 그래도 비교적 가까운 접근성을 가지고 있어서 엄청난 인기가 있었는데 이게 지금 분양가가 뭐 대부분 30평대가 4억대였는데 지금 5억대로 올라섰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부 청약 미달로 떠요.
그만큼 분양가에 부담이 많이 간다는 얘기죠. 그리고 의정부역 다채로움 역시도 5억 분양가입니다. 30평대인데. 좀 애매하죠. 의정부가 거의 6억에 가깝네. 당연히 뭐 청약 미달이 날 수밖에 없는 거고요. 뭐 대구 같은 경우는 범어동 범어 자이르네. 지방인데도 30평대 10억이 넘어가. 아니 11억에 가깝네요. 당연히 뭐 청약 미달 날 수밖에. 아니 미분양의 무덤이라고 불리는 대구까지도 이렇게 분양가를 팍팍 쏘고 나오는데 누가 이렇게 수요가 따라 붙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서울 상봉동 더샵 퍼스트월드, 서울에서 분양하면 무조건 뭐 분양이 뭐 대성공을 거둔다는 그런 말과는 달리 아파트 가격이 15억, 16억 가까이 되니까 순위내 마감은 됐지만 실질적으로 경쟁률이 그닥 뭐 시원하게 나오지 않는 그런 경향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이렇게 분양가 상승 압력이 계속되다 보니까 뭐 새해부터는 내 집 마련 눈치 싸움 아닙니다. 대부분 그냥 덮어두는 거지. 그냥 집값이 뭐 현실적으로 떨어질 때까지 상당 부분 관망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요. 아니 1년 벌어서 한 평 뭐 분양가도 못 내는데 어떻게 서울 아파트를 살 수 있겠습니까? 올 서울 분양가 이럼에도 불구하고 더 오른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점점점 이게 매수 수요세가 떨어져 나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올해는 뭐 거의 평당 4,700만 원 정도 해서 훨씬 더 작년보다 오를 추세로 가고 있다는 얘기죠. 이러다 보니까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 오름세가 41주 만에 뚝 하고 멈춰서 버렸습니다. 전국 하락세는 계속해서 확대가 되고 있고, 지금 뭐 불확실성 속에서 계절적 비수기에 매수 심리가 지금 꽁꽁 얼어붙어 있는 상황. 뭐 지표만 보더라도 뭐 명확하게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앞으로의 집값이 어떻게 될 건지. 이게 다시 팅 하고 탁구공처럼 튕겨져 올라갈 여지가 전혀 없다라는 얘기죠. 이러다 보니까 뭐 시중에 풀려있는 통화량 40조 원 이상 풀려있다 하지만 17개월째 뭐 증가를 지속하고 있다고 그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자본들이 효과적으로 부동산 시장으로 흘러들어오지 못해요. 오히려 역류현상을 벌이고 있죠. 집주인들은 서둘러서 집을 팔고 나가려고 환금성, 그러니까 돈으로 좀 빨리 바꿔야 되는데 이게 제대로 되지 않고 자본 자체가 지금 계속해서 유동성은 확장되면서 뭐 자금은 돌아다니긴 하는데 부동산 쪽으로 오기에는 상당 부분 어려움이 많다. 그래서 은행권 역시도 지금 주담대 금리를 아주 뭐 약삭빠르게 지금 올리고 있죠. 예금 금리는 상당 부분 2년 만에 최대폭으로 벌어질 만큼 내리고 대신 주담대 금리를 올리기 때문에 대출 가산금리에 부담을 느낀 사람들이 가뜩이나 분양까지 오르는데 어떻게 접근을 해? 접근할 여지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 거래 시장은, 아파트 거래 시장은 뭐 어마무시하게 거래 절벽을 넘어서 아예 거래 중단에 이를 정도로 엄청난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 와중에 얼마나 약삭빠르게 시중은행들이 움직이는지 우리은행, 농협, 둔촌주공 잔금대출 한도 증액 해준답니다. 아니, 주담대금리 올리면서 대출 규제와 대출 수요 조정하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도 둔촌주공은 잔금대출 한도 증액을 하고 있다는. 5대 은행 합산 9,500억인데 1조 2,500억까지 지금 올려주고 있어요. 근데 둔촌주공이 과연 이런 어떤 대출을 풀로 받아가지고 앞으로 자산가치가 쑥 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전망이 나올까? 지금 뭐 매매가 743건, 전세 2,700건, 월세 1,400건으로 가고 있죠. 근데 전세가 부분을 보면 많이 약화되어 있습니다. 84제곱이 뭐 8, 9억 정도 뭐 갔었는데 지금 7억까지 떨어져 나가고 있고요. 이렇게 약화된 전세가는 결국 최고가 27억을 찍었다가 21억까지 내려가는 뭐 6억 정도의 어떤 갭을 보이는 하향세를 보이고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되면 무리하게 대출받아서 끝까지 둔촌주공을 지키려던 그 집주인들 집값이 뭐 어느 정도 고점에 딱 와 있다가 갑자기 뭐 경기 전반에 영향을 받아서 확 떨어지게 되면 상당한 위기감을 느낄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이런 모습을 강동구 집값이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잖아. 성내 올림픽파크 한양수자인 최고가 대비 7억 이상 떨어지고 있고요. 힐스테이트 암사 역시도 최고가 대비 3억 7천 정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선사현대 역시도 최고가 대비 3억 6천 정도, 고덕 아르테온 역시도 최고가 대비 3억 3천 정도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결코 강동구 집값이 안전망이 걸려있는 집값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세가가 확실히 불안해질 수밖에 없다. 고덕 롯데캐슬 베네루체 강동구인데 8억 3천, 그리고 삼익 그린맨션 2차 뭐 7억 3천까지 떨어지고 있죠. 그만큼 강동구 전세가 이렇게 출렁거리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매매가 역시도 상당히 약화될 수 있는 면모를 충분히 보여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뭐 정부에서도 1%대 올해 저성장 전망을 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뭔가 이 경기력이 좀 받쳐줘야 되는데 스포츠에서도 경기력이 필요하고 경제 또 부동산에서도 경기력이 필요하죠. 이런 어떤 기초 체력이 좀 튼튼해야 되는데 불확실성이 가장 경기 하방에 위험을 주고 있어서 아파트 시장은 상당 부분 얼어붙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선제적인 지표가 뭐 중국 부동산 위기 지금 5년차 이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완커, 홍콩 개발사도 지금 유동성 위기를 겪고 있고 중국 부동산 올해도 암담한 어떤 그런 상황 벗어나기 힘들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뭐 중국 경기가 얼마나 지금 상당 부분 어려운지 극심한 취업난에 의해서 오버스펙이 뭡니까? 그러니까 특정한 직업보다 더 학력이 높은 거야. 가방끈이 길다는 얘기죠. 중국에선 고교 잡부도 석사 <laughs> 출신이.
이거 남의 나라 얘기 아닙니다. 결국에 가서는 부동산이 이렇게 붕괴가 되고 이후에 경기 자체가 완전히 엉망이 되면 이런 현상 충분히 한국에서도 벌어질 수 있다는 얘기라는 얘기죠. 그 정도로 지금 한국 부동산 2025년에 엄청난 대조정기를 겪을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경기 전반에 동서남북 어떠한 호재도 발견할 수 없을 만큼 상당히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역시 2025년 이 한국 부동산 시장은 상당 부분 환율하고 뗄래야 뗄 수 없는 아주 밀접한 관계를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환율이 그냥 물가를 끌어올리고 구매력 감소시키는 그런 단순한 이유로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미국과의 관계, 중국과의 관계, 그리고 경기 부양에 있어서의 모든 부분, 또 금융시장의 대변화, 여러 가지로 다방면으로 지금 걸쳐 있다는 얘기죠. 그만큼 자산시장이 확실하게 대분기점에 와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금융시장의 극단적 변화를 통해서 한국 아파트 시장은 상당 부분 가격 조정, 피할 수 없는 운명이라 할 만큼 엄청난 변화를 초래하게 될 겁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